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광명에 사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무려 8년이나 사귄 남자친구와 파혼했어요. 그와 파혼한 이유는 시누이의 말도 안 되는 예단 요구 때문이었어요. 지금도 그 몰상식한 요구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게 되네요. 지금부터 제가 어떤 일을 겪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제 직업은 공무원입니다. 누군가는 공무원이 재미없는 직업이라고 말하지만 어릴 때부터 계획적이고 안정적인 삶을 선호했던 저는 미래가 눈에 보이는 공무원이란 직업을 선망했어요. 그렇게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노량진에 가서 공무원 시험에 도전했고 1년 반 만에 당당히 합격했답니다. 저와 대학 시절부터 만난 남자친구는 저와 같은 대학의 공대에서 석사까지 수료한 후 한 중견기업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어요. 저희는 무려 8년을 연애한 사이랍니다. 보통 이 정도 사귀면 결혼을 얘기하곤 하지만 저희는 각자 안정적인 직업을 가졌음에도 결혼에 대해서는 딱히 대화를 하지 않았어요. 서로가 결혼이란 제도에 대해 그다지 관심이 없어서 결혼을 해도 그만, 연애만 해도 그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30이 넘긴 했지만 때가 됐다고 해서 결혼하지는 말자며 연애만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저희 엄마는 제게 네가 지금 배가 불러서 그래. 너 그렇게 한 살 한 살 먹다가는 지금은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남자랑 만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엄마 말 듣고 지금 남자친구 졸라서 결혼해. 라며 결혼하라고 설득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엄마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직업이 없는 것도 아니고 공무원이란 안정적인 직업이 있는데 굳이 남자에게 매달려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친구들이 하나 둘씩 시집갈 때는 약간 흔들리긴 했지만 저는 아내나 엄마로서의 삶보다는 저 자신으로서의 삶이 좋았기에 공직에 근무하며 커리어를 쌓아 나갔어요. 물론 세상이라는 게 제가 고집을 부린다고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더군요. 저희 커플은 오래 사귄 만큼 양가에서도 저희가 사귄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가끔씩 남자친구의 집에 놀러 가면 어머님께서 아가, 언제 우리 태성이랑 결혼할 거니? 너희들도 이제 적은 나이 아닌데 연애 그만하고 가정을 꾸려야지. 결혼이란 것도 다 때가 있는 거란다. 라며 결혼을 종용하시는 거예요. 게다가 종종 명절에 부르기도 하고 집안 경조사에도 참석시키면서 마치 예비 며느리처럼 대하셨어요. 챙겨주시는 건 고마웠지만 실제로 남자친구와 결혼을 할지 안 할지는 알 수 없었기에 저는 다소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상황이 그렇게 되니 남자친구도 은주야, 우리 그냥 결혼할까? 이렇게 계속 사귀는 거나 결혼해서 사는 거나 딱히 차이도 없잖아.
애는 상의해서 천천히 가지거나 아예 안 가져도 되는 거고 라며 제게 슬슬 결혼 얘기를 하더군요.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되니 저도 휩쓸렸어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에 대한 얘기를 했고 양가에서는 저희를 예비사위, 예비며느리로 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여자친구던 사람이 예비며느리가 되니 대우가 좀 달라지더군요. 그것도 안 좋은 방향으로 말이죠. 예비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이런 것 정도는 해야 한다면서 주말에 불러 이것저것 시키기도 하셨고요. 살짝 거슬리긴 했지만 남자친구도 사위 노릇을 하니까 일단 참았습니다. 하지만 예비 시누이의 태도는 상당히 불쾌하더군요. 예비 시누이는 남자친구의 여동생이지만 제 고등학교 5년 후배이기도 했어요. 물론 명문 고등학교이던 저희 학교가 실업계로 전환되고 소위 말해 똥통학교가 되면서 같은 고등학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후배는 후배였어요. 실제로 예비 시누이는 저를 언니 언니 하면서 따르기도 했고요. 하지만 제가 예비 며느리가 되고 본인은 예비 시누이가 되니까 태도가 180도 달라지는 겁니다. 새언니, 태희라뇨. 아무리 우리가 오래 알고 지냈다지만 말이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저희가 무슨 콩가루 집안도 아니고 따질 건 따져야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존댓말 꼭 써주세요. 알았어요? 예비 시누이는 결혼을 하기도 전부터 저를 들들 볶으려고 했어요. 물론 저도 지킬 건 지키는 사람이라 존댓말을 쓸 생각이긴 했지만 결혼도 하기 전에 벌써 이렇게 나오니 화딱지가 나더군요. 학창시절에 만났으면 말도 못 붙일 기집애가 말이죠. 문제는 남자친구가 저런 예비 시누이의 태도를 보고도 별말이 없다는 거였습니다. 참다 참다 못한 제가 오빠, 태희 저러는 거 좀 뭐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말하기 어렵다는 거 뻔히 알면서 왜 가만히만 있는 건데 오빠도 시댁 식구다 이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남자친구는 아유, 내가 무슨 시댁 식구라서 그러냐? 그냥 태희 쟤가 어렸을 때부터 구제불능이라 그렇지. 알잖아, 쟤 성격 더러운 거. 라며 그냥 좋게 넘기자고 하더군요. 답답하긴 했지만 남자친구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예비 시누이는 어렸을 때부터 평범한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중고등학교 때는 소위 말해 일진이었고 술, 담배도 즐겼고 성인이 되자마자 몸에 무시무시한 문신을 휘감았어요. 남자들이 해도 보기 싫을 문신을 여자가 하니까 참 보기 싫었죠. 그런 품행을 가진 사람이 성격은 괜찮았을까요? 대학조차 가지 않은 예비 시누이는 알바 한 번을 제대로 하지 않고 매일매일 놀러 다니며 인생을 허비하기 바빴어요. 하는 거라고는 남자들이랑 모여서 춤추고 술 마시는 것뿐이었죠.
그런 막장 인생을 살던 예비 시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승무원이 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승무원을 양성하는 학원에 등록하고 뻔질나게 드나들긴 하더군요. 문제는 승무원을 준비하는 동안 드는 돈을 전부 남자친구에게 뜯어낸다는 점이었어요. 학원비, 유니폼비, 용돈, 심지어 화장품 비용까지 알뜰하게 뜯어가더군요. 저는 그게 참 못마땅했어요. 남자친구와 평생 애인으로 지낸다면 알 바 아니지만 결혼 얘기가 이렇게 오가는 판에 남자친구의 돈이 자꾸 새는 게 보기 좋을 리가 있겠어요. 하지만 결혼 전부터 제게 트집 잡아대는 예비 시누이와 갈등을 빚기 싫었기에 잠자코 있었습니다. 워낙 싫증을 잘 내는 사람이라 그러다 말겠지 하고 생각한 거였죠. 하지만 예비 시누이는 정말 승무원이 될 마음이 있었는지 학원을 꾸역꾸역 다니더군요. 그렇게 남자친구와의 결혼 날짜가 슬슬 다가왔고 그러면서 예비 시누이의 갑질은 점점 더 심해졌답니다. 문제는 옆에 있던 예비 시어머니까지 갑질을 하려 든다는 점이었어요. 그걸 가장 강하게 느낀 건 다름 아닌 예단을 준비하는 과정에서였어요. 저는 결혼 전부터 양가에 말씀드렸어요. 만약 결혼을 한다면 결혼에 관한 허례허식들을 최소화하겠다고요. 그 중에는 당연히 예단이 포함되었고 저는 불필요한 예단을 하지 않겠다고 못 박았어요. 예비 시어머니 역시 아유, 그럼 당연하지. 내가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인 줄 아니? 누가 요즘 예단 챙긴다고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몸만 들어오면 된다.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결혼식 날짜가 슬슬 다가오자 태도가 변하셨어요. 요즘은 어떤 예단을 한다더라. 이불은 촌스럽고 명품 가방처럼 실속 있는 걸 한다더라 등의 말을 흘렸거든요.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사람이 간사한지 깨달아지더군요. 마음 같아선 이제라도 결혼을 얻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는 돈으로 갈등을 막는 거라 생각하며 화를 참았습니다. 하지만 억눌러 참던 제 화가 폭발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그건 다름 아닌 예비 시어머니의 생신을 석 달 앞두었을 때였습니다. 예비 시누이는 제가 동사무소에서 열심히 근무하고 있는 와중에 전화를 걸어 새언니, 우리 엄마 생신 선물 뭘로 할 거예요? 라고 묻더군요. 저는 일하는 중에 전화해 선물에 대해 물었다는 것에 한 번, 그리고 생신이 3개월이나 남았는데 벌써 선물에 대해 물어본다는 점에 또 한 번 놀랐네요. 그래서 저는 아직 생신이 많이 남았으니 생각해보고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비 시누이는 그 다음날 또다시 근무 중에 전화해서 생신 선물에 대해 물어봤어요. 저는 그제야 좀 예비 시누이의 마음을 알겠더군요. 아, 얘가 지금 원하는 게 있구나.
예비 시누이가 원하는 생신 선물이 있다는 걸 깨달은 저는 이 피곤한 통화를 끝내기 위해 원하는 선물이 있냐고 물었죠. 그러자 예비 시누이는 기다렸다는 듯이 제 생각에는 너무 과하지도 않고 초라하지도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더니 자기가 봐둔 가방이 있다며 링크를 보내더군요. 예비 시누이가 보내준 링크로 들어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가방의 가격이 후덜덜덜 120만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건 생신 선물로 너무 과하기도 하고 공무원 월급으론 지나친 사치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시누이는 새언니 지금 비싸다고 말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 생신 선물이에요. 근데 고작 120만 원짜리 가방도 선물을 못하겠다고요? 새언니 지금 결혼할 생각이 있기나 하세요? 라고 하더군요. 심지어 연구원 남자친구와 결혼하려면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해야 하는 거라면서 훈수까지 두더군요. 기가 찼습니다. 막말로 의사나 변호사도 아니고 연구원이면서 뭘 그렇게 재나 싶었어요. 직업만 따지자면 제 직업이 그렇게 빠지는 것도 아니었고요. 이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다고 생각한 저는 옆자리 선배에게 화장실 다녀온다고 하고 동사무소 밖으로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아무도 제 통화를 듣지 못할 곳으로 가서 야, 이태희, 내가 지금 근무 중이라 길게 말 못하니까 한 번에 알아들어. 나는 아까 네가 보낸 120만 원짜리 가방 못해. 우리가 재벌집도 아니고 생신 선물로 100만 원이 넘는 가방을 드린다는 게 말이 되니? 난 그냥 10만 원대 화장품 선물할 거니까 그냥 그런 줄 알아. 정 그 가방 드리고 싶으면 네가 직접 사드리든지 알아서 하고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비 시누이는 소리를 버럭 지르며 지금 말 다 했냐고, 그리고 내가 돈이 어디 있어서 그 비싼 가방을 사드리냐고 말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사드릴 능력이 안 되면 그냥 말 것이지 왜 다른 사람 들들 볶아서 선물을 하게 만드냐고, 효도를 할 거면 네가 직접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비 시누이는 자기를 무시하냐며 길길이 날뛰더군요. 예비 시누이는 말이 끊기지 않을 정도로 계속해서 쏘아붙였지만 그 말엔 아무런 논리도 없었어요. 무능력함을 포장하기 위해 언성을 높이는 것에 불과했거든요. 퇴근 후 남자친구를 만난 저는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예비 시누이를 감싸며 뭐 그런 걸 가지고 말싸움을 했냐고 사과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뭐? 그러면 정말 그 비싼 가방을 사드리란 말이야? 내 벌이에 그게 말이 돼? 그리고 결혼하기도 전에 120만 원짜리 사드리면 앞으로는 대체 얼마짜리를 사드려야 해? 라고 따졌죠.
그러자 남자친구는 딱히 할 말이 없는지 웅얼거리더군요. 하지만 끝까지 예비 시누이 욕은 하지 않았어요. 분명 연애 시절에는 철부지 여동생의 욕을 매일같이 하던 사람인데 결혼을 앞두니 조금의 비판도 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그런 남자친구와 예비 시댁 식구들을 바라보며 조금씩 불안감을 느꼈어요. 그리고 지금이라도 도망쳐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3개월 앞두었을 때 일이 터졌어요. 평일 내내 근무를 하고 토요일에 늦잠을 푸지게 자고 있는데 핸드폰이 울리는 거예요. 누군가 싶어 화면을 봤더니 예비 시어머니인 거 있죠. 전화를 받아보니 할 얘기가 있다며 점심을 같이 하자고 하시더군요. 거절할까 했지만 남자친구와 결혼하면 자주 볼 사이라 저는 짜증을 억누른 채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곳에는 예비 시어머니뿐 아니라 예비 시누이까지 함께 있더군요. 예비 시누이와 생신 선물 문제로 다투었던 저는 인사도 없이 자리에 앉았어요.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가 먼저 입을 여시더군요. 이제 몇 개월 후에 결혼하면 한 가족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지내서야 되겠니? 그래서 식 올리기 전에 풀라고 자리 만들었다. 그러니 괜히 결혼식 분위기 망치지 말고 여기에서 다 풀고 가자꾸나. 예비 시어머니의 말씀이 떨어졌지만 저와 예비 시누이는 아무런 말이 없었어요. 자존심 탓에 먼저 사과를 하고 싶지 않았던 거죠. 잠깐의 정적 후 먼저 입을 연 건 저였어요. 그래도 제가 언니니까 먼저 사과하기로 했죠. 아가씨, 그때 일은 미안했어요. 아가씨가 어머님 기쁘게 해드리려고 미리 계획 세운 건데 제가 괜히 예민하게 반응했어요. 미안해요. 늦었지만 이제라도 사과드릴게요. 솔직히 미안한 점은 별로 없었지만 예비 시어머니께서 자리를 만들어주기도 하셨으니 저는 풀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비 시누이는 풀 마음이 전혀 없는지 그때 제가 했던 말들을 조목조목 반박하며 제 속을 긁더군요. 새언니는 제가 뭐 게을러 터져서 일을 안 하는 줄 알아요? 우울증 때문에 그래요. 우울증 때문에. 그것만 아니면 저도 밖에 나가서 진작 돈 벌고 새언니한테 손 벌리지 않고 엄마한테 선물 드렸다고요. 근데 그런 저를 그렇게 무능한 백수 취급하면서 꼽을 줘요? 예비 시누이는 화해를 하는 게 아니라 말다툼을 반복하려는 듯 했어요. 저는 울화가 치밀었지만 꾹꾹 누르며 그럴 의도가 아니었지만 그렇게 들렸다며 미안하다고 말했죠. 그렇게 몇 마디를 더 쏘아붙이던 예비 시누이는 갑자기 미안하면 나 문신 좀 지우게 돈 좀 보태주든가요.
갑작스러운 말에 뻥찐 저는 무슨 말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예비 시누이는 자기가 승무원 학원을 수료하고 면접을 봐야 하는데 어릴 때 했던 문신들 때문에 면접을 못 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문신을 지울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제게 해달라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자기가 철없이 온몸에 문신을 휘감아 놓고 아무런 관계도 없는 저한테 왜 문신 지울 비용을 달라고 할까요? 저는 일단 문신을 지우는데 얼마나 필요하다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문신이 워낙 많고 한꺼번에 지워지는 게 아니라 1,000만 원은 필요하다고 하더군요. 아니 아가씨, 1,000만 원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제가 웬만하면 좀 보태려고 했는데 그건 좀 심했죠. 어떻게 저한테 1,000만 원을 달라고 하세요? 저는 돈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예비 시누이를 떼어내기 위해서라도 문신 제거 비용을 좀 주려고 했어요. 인심 써서 2, 300 정도는 예상했었죠. 그런데 1,000만 원이라니? 아무리 마음을 넉넉하게 먹는다고 해도 그건 아니었어요. 그때 예비 시누이는 회심의 카드를 꺼내듯 예단 얘기를 꺼내더군요. 어차피 새언니 결혼할 때 우리 가족들한테 예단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 안에는 제 몫도 있을 테고. 그러니까 눈 딱 감고 1,000만 원 쓰세요. 혹시 알아요? 제가 잘 나가는 승무원 돼서 의사라도 물어올지. 그렇게만 되면 새언니도 덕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비 시누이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늘어놓더군요. 예비 시어머니 또한 합의된 사안이었는지 조용히 듣고만 있었고요. 아, 저는 그제야 꿀맛 같은 토요일에 저를 불러낸 이유를 깨달았답니다. 예단비로 자기 딸내미 몸에 새겨진 문신 지울 돈을 뜯어낼 생각이었던 거죠. 일단 알았어요. 오빠랑 잠깐 통화 좀 하고 올게요. 기분이 완전 상했던 저는 일단 남자친구와 대화를 해보겠다고 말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곧장 남자친구에게 전화해 자초지종을 설명했죠. 하지만 말 하나 만하더군요. 가재는 개편이라고 남자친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 정도 돈은 그냥 해주는 게 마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었던 저는 시댁 식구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가서 해줄 테니 예약을 잡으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하자마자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시누이의 입꼬리가 쭉 찢어지더군요. 좋아 죽는 거예요. 그렇게 다음 주 저희 셋은 문신을 지워주는 병원에 갔습니다. 그곳 역시 상담을 전문으로 하는 실장이 있었고, 이게 원래 1,500만 원은 줘야 하는 건데 특별 할인이 들어가서 1,000만 원으로 할인을 해준 거다. 이런 식의 입 발린 소리를 하더군요.
근데 그때 같이 일하는 동사무소 직원이 전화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시누이에게 카드를 넘기고 밖으로 통화를 하기로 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잠시 후 결제가 되었는지 핸드폰에서 청량한 알림 소리가 나더군요. 12개월 할부로 잘했나 확인하려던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1,000만 원이 써 있어야 할 금액란에 무려 1,500만 원이 적혀 있었거든요. 깜짝 놀란 저는 병원으로 뛰어 올라갔어요. 그러자 예상했다는 듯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시누이가 실실대며 웃고 있는 겁니다. 저는 곧장 왜 1,000만 원이 아니라 1,500만 원인지 물었어요. 그러자 예비 시누이가 애교를 잔뜩 부리더니 아우, 에이 새언니. 결혼식 때 오빠 친구들도 오는데 그냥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피부관리 코스 몇 개 추가로 더 결제했어요. 괜찮죠? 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는데 이성이 툭 끊겼습니다. 본인 결혼식도 아닌 주제에 남의 돈으로 500을 말도 없이 긁었으니까요. 화가 난 저는 제게 찰싹 달라붙은 예비 시누이를 확 밀쳐버리고 피부과 실장에게 갔어요. 그리고 모든 결제를 취소해달라고 했죠. 그러자 예비 시누이가 득달같이 달려와 새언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걸 왜 취소해요? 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무시하고 얼른 취소나 해달라고 했죠. 시누이는 알았어요. 미안해요. 그러니까 문신 제거는 놔두고 피부관리 코스만 취소해요. 그러면 되잖아요. 하지만 저는 전부 취소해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가 제 팔을 붙잡고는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너 우리 태성이랑 결혼 안 할 거야? 만약 너 이거 취소하면 결혼 안 시킨다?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줌마 분위기 파악이 안 돼요? 나 지금 그거 각오하고 취소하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저의 차가운 반응에 놀란 두 사람이 격앙된 목소리로 쏘아붙였지만 저는 결국 결제 취소를 받은 후 병원을 벗어났어요. 소식을 들은 남자친구는 저희 집에 득달같이 찾아오더니 서운주, 너 오늘 병원에서 난리 쳤다며? 우리 엄마랑 태희한테 막말까지 하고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미쳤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미쳐? 미치긴 내가 왜 미쳐? 미친 건 너희 엄마랑 여동생이지! 라고 소리쳤습니다. 남자친구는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라고 하더군요. 그래, 말 다 했다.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예비 며느리 예뻐할 줄은 모르고 어떻게든 돈이나 뜯어내려고 하는 것들이 미친 게 아니면 뭐야? 아, 미친 게 아니라 거렁뱅이들인가? 라고 받아쳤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는 저를 때리려는 듯 손을 휙 들더군요. 하지만 저는 쫄지 않고 이제 치려고? 쳐! 뭐해? 당장 치라고! 하며 얼굴을 들이밀었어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결국 저를 때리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시댁 식구들은 태도를 완전히 바꿨어요. 저를 줬다 빼하는 쓰레기로 매도하던 예비 시어머니와 예비 시누이는 예단비라도 받아먹을 생각이었는지 사근사근한 목소리로 제게 전화를 해서는 미안하다며 화 풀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전 절대 그럴 수가 없었죠. 싫은걸요? 이미 기차 지나갔어요. 이렇게 기본도 모르는 염치 없는 집안이랑은 제가 손절입니다. 무슨 개나 소나 다 아는 연구원 아들 둔 주제에 돈 밝히기는. 그리고 당신 아들 연구원 직업은 언제든지 잘릴 수 있지만 전 이 나라 대한민국 공무원이라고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신우한테는 그 그지같이 그린 흑장미 문신 평생 간직하고 잘 살라고 하세요. 어차피 어머니는 그 문신 지워줄 능력도 안 되시잖아요. 시누이는 개차반 인생이고 얼굴도 돼지같이 생겨갖고 아유 누가 데리고 갈련지는 모르겠네요. 하나밖에 없는 연구원 아들은 사리구별도 못하는 똥멍청이고 아유 제 인생 조질 뻔했는데 미리 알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라고 하고는 전화를 일방적으로 끊어버렸죠. 그랬더니 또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야! 이런 싸가지를 어디 밥 말아 먹었나? 어디 시애미 될 사람한테 먼저 전화를 끊고 있어. 어머, 어떻게 아셨을까? 저 원래 학교 다닐 때 별명이 싸가지였어요. 그러니 끊을게요. 뚝! 그리고 문자 한 통을 더 보내줬어요. 김정자 씨, 저 당신 아들하고 파혼합니다. 그러니 질척거리지 마세요. 정말 속이 뻥 뚫리듯 통쾌했답니다. 남자친구는 시어머니에게 얘기를 전해들었는지 전화가 와서 미안했다며 다시는 어머니랑 동생이 함부로 하지 못하겠다며 거듭 사과를 했지만 전 며느리 돈이나 빨려는 그지 집안인 거 알았으면 당장 파혼해야지 왜 파혼을 안 하냐고? 라며 소리쳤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빌어먹을 시댁 식구들과 인연을 싹둑 끊을 수 있었어요. 파혼을 한 뒤에도 그들은 번호를 바꿔가면서 연락을 해왔지만 저는 전부 무시했어요. 그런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갔다간 저는 물론 저희 친정과 미래에 태어날 아이까지 고통 속에 살 게 뻔하니까요. 비록 8년 넘게 사귄 남자친구와 파혼을 하게 됐지만 저는 전혀 아쉽지 않아요. 오히려 조상님이 결혼 전에 나를 구했구나 이런 생각뿐이라니까요.
이제는 직장 다니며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제 자신에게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합니다. 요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병들고 죽으면 무슨 소용인가 이런 생각 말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제 자신을 가장 아끼면서 소중하게 여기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네요. 이 사연 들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제 긴 사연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